역대하 강의 18번째 마음을 강하게 하고 아사가 단행한 일입니다. 아사 왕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는데 공부할수록 멋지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섬기는 모습이 감동이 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구스 군대를 쳐 부셔버린 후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축하 하완 대신에 선지자를 보내서 주신 말씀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여호와를 찾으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하라. 왜? 바닥이었을 때는 하나님을 찾는 게 쉬운데 높아지고 커지면 바빠서 어쩔 수 없어서 끝까지 하나님을 찾아라. 두 번째 메시지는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마음을 강하게 해라. 왜? 바닥에 있을 때는 누구도 안 건드리는데요. 높아지고 힘이 생기면 이렇게 저렇게 배려해야 될 상황들이 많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손을 강하게 하고 마음을 단단히 먹어라이. 8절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했다. 마음을 강하게 먹고 독한 마음을 먹고 했던 일이 오늘 본문입니다. 어떤 일을 했나요? 첫 번째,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했습니다. 8절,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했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손을 강하게 해서 아사가 어떤 일을 행했냐? 예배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 섬기는 예배단, 예배 신앙을 강화시켰습니다. 당시 아사와 유다가 평안을 누리게 된 비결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 당시 상황을 성경은 정확히 밝힙니다. 6절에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런데 그 은혜의 역사가 반드시 예배 신앙과 직결된다 그랬죠. 우리가 두 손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어도 두 손으로 하늘을 열 수는 있다. 재난을 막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재난 가운데 이루어지니까. 환난과 궁핍도 내가 막을 수 없어요. 그런데 환난과 궁핍 가운데 두 손을 들면 환난과 궁핍 중에도 너 실상은 부요한 자야.
칭찬받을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질병관리 열심히 하지만은 내 몸에 병이 찾아오는 걸 내가 어찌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질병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예배와 하나님의 은혜가 직결된 것을 마귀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배가 살아있는 곳, 예배의 땅을 만들려고 하는 그때마다 사탄 마귀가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단단히 결단해야 예배 자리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지 않으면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양육사들이 여러분 여차하면 예배 안 드린 쪽으로 가정교회가 흘러갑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예배 한번 드리려고 하면 온갖 방해가 있지 않습니까? 이상하게 핸드폰이, 가만히 있던 핸드폰이 예배 시작하면 띠리 띠리 빠바 빠바 울리고, 개 키운 집 가만히 있던 개가 예배 드리려고 그러면 짖었었고, 고양이가 똥 마렵다 그랬었고, 가만히 있던 초인종이 예배 드리려고 그러면 울렸었고, 왜 가만히 있던 배가 예배 드리려고 그러면 똥이 마렵고, 정신이 산만합니다, 여러분. 이걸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예배 드리려고 하면, 예배를 드려버리면, 두 손을 들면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사탄 마귀가 그걸 못하도록 막아야 돼. 그래서 내 손을 강하게 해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네 마음을 단단히, 손을 강하게, 마음을 단단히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했다. 영어로 예배가 worship service인데 이 worship이라는 말이 워시, 가치에서 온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위대하신 분으로 인정할 때만, 1번으로 인정할 때만 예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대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목회적으로 교인들이 예배 신앙인으로, 예배 신앙으로 세워질 때 담임 목사가 마음을 강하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어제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점점 마음이 약해진다니까요. 점점 내가 뭐라고 못하겠다니까요. 여러분 눈을 못 마주치겠다니까요. 옛날에 내가 눈을 쳐다보면 설교했단 말이에요. 출석 부르세요. 전화하세요. 나 새벽에. 요즘엔 나오든지 말든지. 왜? 힘들어 마음이. 괜히 말했다가 찡찡하면 나도 힘드니까 냅둬버려 그냥. 그러면 냅둬버리면 예배자로 되느냐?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을 강하게 해서 무너진 예배가 세워지도록 목사가 해줘야 되는데 개인 선택 신앙으로 내버려 둬버린다는 거예요.
예배 신앙에 있어서 양보를 하면 안 되는데 타협해버리고 용납한다. 가정도 마찬가지. 신앙 공동체임을 잊어버리니까 내버려 둬버린 겁니다. 진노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싶으세요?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가 무서운지 몰라요. 9절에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다. 아사가 결단을 하고 뜻대로 행했더니 아사에게로 오는 자가 많았다. 제 목회의 핵심 중에 하나가 마음을 강하게 하고 성도들이 예배 자리에 서 있게 하는 것이 제 목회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광주청사교회는 예배드리지 않고는 사람 행세를 할 수 없는 곳으로, 새벽 예배 안 나오고는 찍소리를 못하도록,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돼. 저희 교회는 다른 건 다 용납이 돼요. 그러나 새벽 예배를 소홀히 하고는 어떤 힘도 발휘할 수 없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을 강하게 하고 손을 강하게 해서 예배 신앙 점검하고 여러분 집안에, 여러분 가정교회, 여러분 교구의 예배 신앙을 강화시키기를 바랍니다. 내버려 둬버리면 안 된다니까요. 두 번째, 마음을 강하게 하고 아사가 단행한 일은 태후의 자리를 폐해버립니다. 16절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했다. 아사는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의 원리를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신앙에 대해서만큼은 융통성을 부리지 않았어요. 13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그런데 문제는 자신의 어머니가 딱 걸린 거예요. 이때 아사는 어떻게 했냐? 우리 어머니니까 봐준 게 아니라 태후의 자리를 패버리고 우상을 청산해버립니다. 오늘 보면 16절입니다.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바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다. 신앙에 대해서만큼은 융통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태후 자리, 태후가 뭡니까? 왕의 어머니 자리야. 왕의 오른편, 왕이 절하는 자리. 왕의 어머니에게 절을 하잖아요, 왕이. 왕후는 바뀔 수 있습니다. 신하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태후는 변경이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어머니 자리를 바꿀 수가 있습니까? 왕을 포함한 모든 권력자가 함부로 말하거나 움직일 수 없는 자리가 태후의 자리입니다.
왕비보다 권한이 더 셌지요. 그런데 이 왕의 어머니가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어요. 그 태후의 자리를 패해버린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이 원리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때문에 가족과 불화하게 됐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주일날 결혼식 한다. 난 안 갑니다. 예배드려야 됩니다. 이러면 가족과 불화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화한 집은 반드시 예수님 때문에 다시 화목하는 일이 벌어져. 그런데 이 가족과의 불화가 싫어가지고 신앙을 타협해버리잖아요. 그 집안은 절대로 예수 안에서 한 뜻 한 몸 이룰 수가 없어요. 절대로 주일날 가족 결혼식 가면 안 돼. 의도를 가지고 안 가야 돼. 예배 시간에 목요일날 뭐 기도회 있는데 뭐 행사한다. 안 가야 돼. 의도를 가지고. 나는 목요일은 기도하는 날이어야. 왜 많은 날인데 목요일날 잡았냐? 나 오지 말라고 한 거 아니야? 안 갈란다. 그러면 와따 참말로 유별나네. 그래서 점점 목요일이 기도하는 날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신앙의 융통성을 발휘한다고 뭐 어쩌다가 한 번 하는 것인데, 형님 결혼식 하는데, 동생 결혼식 하는데 어쩌다 한 번, 그 한 번이 신앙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기회인데 마귀는 한 번 양보하잖아요. 두 번을 요구합니다. 세 번 넘어가잖아요. 끝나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35절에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신앙의 융통성을 부리면 안 됩니다. 끝까지 태후의 자리를 폐하는 심정. 신앙에 공격을 하는 자는 사탄이고 마귀입니다. 단호함을 가지고 이기는 우리 교회가 됩시다. 세 번째, 일평생 온전한 마음을 지켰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아사가 단행한 일은 일평생 온전한 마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17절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신앙이 요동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일관된 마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관리, 우리 인생의 성패를 가릅니다. 하나님은 마음 중심을 보고 역사해 주십니다. 신앙의 정점을 찍어야 됩니다. 비행기가 하늘로 오르기 전에는 요동치지만은 딱 구름 위로 올라서면 요동함이 없듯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신앙생활 요동치지 않고 10년만 가면 여러분 집안에 열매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물어봅시다. 제가 16년 목회하는데 저랑 10년 이상 산 사람 많습니까? 이 시대는 인스턴트에 길들여진 시대에 가지고 여러분 솔직히 10년 넘은 친구 많이 있습니까? 10년 넘은 친구 많이 있냐고요? 없습니다. 10년 친구 좋아하네. 1년 못 가서 왼수되고, 우리 교회도 보면요, 저 말씀드렸잖아요. 눈 뜨면 목욕탕 가고, 눈 뜨면 둘이 가고, 눈 뜨면 뭐 죽고 못 살고 난리쳐. 주변 사람들이 목사님 저 둘이 갈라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는 갈라놨다니까요. 갈라놓으면 더 사모함이 생겨서 더 만나. 냅둬서 붙여버려서 내가 아예 영원히 같이 있어라. 그랬더니 조금 지나니까 서로 아주 치를 떨고 막 이러면서, 여러분 10년 동안 그렇게 살고 그런 거 아니라니까. 2년도 못 가, 3년도 못. 왜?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조석간에 바뀌니까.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마음은 더 좁아지는 것 같아. 아침 저녁으로 바뀌어. 아침 저녁으로. 이 교회를 대한 마음도 한 달 간격으로 바뀌어. 당신 아무 열매도 못 거두는 거야. 그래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단단히 해서 일평생 온전한 마음. 샬롬스쿨에 아이를 맡기기로 했으면 불안함이 생길 때마다 기도하면서 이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청사교회에 뭐 헌신을 했다가 불안하면 불안함이 생길 수 있지. 순간적으로 확 불안함이. 그때 기도하면서 다시 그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엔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신명기 4장 9절에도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피터 모펫은 우물을 청소하는데 주의를 기울이기보다는 차라리 그대의 마음을 청소하는데 주의를 기울여라. 그대의 양떼보다는 그대의 마음을 살찌게 하라. 그대의 집을 방어하기보다는 그대의 마음 지키기를 더욱 힘쓰라. 그대의 돈을 지키기보다는 그대의 마음을 지키기에 더욱 힘쓰라. 이 마음을 새롭게, 마음을 충만하게. 그래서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한방 침이 우리 육체의 기는 돌게 할지 모르나 마음을 충만하게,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은 성령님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예배할 때 심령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몸을 뜨겁게 할 수 있어, 목욕탕에 가면. 그러나 마음이 뜨거워져야지 몸이 뜨거워지는 거 오래 못 갑니다. 마음의 열정이 점점 살면서 여러분 마음이 좁아지지 않습니까? 점점 마음이 어떤 온도가 식지 않습니까? 마음에 불이 붙어야 돼. 근데 사람들은 모르지. 마음에 불이 붙었는지 꺼졌는지. 근데 하나님은 아신다니. 심령에 불 꺼진 인생을 쓴 적이 없습니다. 심령이 불타고 있는 인생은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의 중심에 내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령의 불을 관리해야 돼. 심령의 불 관리. 심령의 불 관리. 이 새벽 예배가 불 관리. 매일 성막의 그 제단의 등불을 관리해라. 기름을 떨어뜨리지 마라. 불 꺼지면 죽는다. 청교도인 존 해블은 어떠한 조건 하에서도 마음을 지키고 바르게 관리하는 일은 기독교인의 생활에 있어서 위대한 사명에 속한다. 저는 아사왕의 그 모습이 어느덧 우리 교회의 모습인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이렇게 딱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떠오른 몇 사람이 있어. 우리 안술래 권사님, 해필 오늘 새벽에 안 나오신 것 같은데 감사해. 이런 설교를 안 들어야 계속 겸손할 거야. 그 딸들이 보통이 아닙니다. 유아스쿨 딸이 아니야. 형이와 신혜가. 그리고 특히 큰딸 형이는 성질이 엄마 닮았는지 불 같아. 그래서 신혜가 하는 말이 아이고 둘이 똑같아요. 그런데 이 딸이 학원도 하고 이러는데 때로는 10의 1조를 못하고 이런 때가 있나 봐. 내 딸이 물질에 손실이 생기고 어려운 일을 만났어. 그럼 여러분 솔직히 말해봐요. 자식이지만 눈치 봐요, 안 봐요? 언제부턴가 우리 교인들도 자식 눈치를 많이 보고 살아. 말을 못해. 그런데 와, 우리 안술래 권사님은 형이한테 싸움 한 판 붙을 폭 찾고 너 11조 안에서 그런다. 너 11조 딱 계산해보면 딱 그 돈만큼일 거다. 그러면 형이가 또 아주 막 불처럼 일어난다는 거야. 엄마, 엄마. 이게 한두 번이지. 그 말하기 쉬운 줄 아십니까? 나는 엄마는 이래야 된다고 생각해. 어떤 권사님은 자기 아들이 의사인데 11조를 안 해. 매달 말 되면 딱 심방 간다잖아. 앉아있어 하루 종일. 11조 내놔라. 11조 내놔.
용돈도 중요한 것이 있지만은 11조 내놔. 11조 뺏어다가 한대. 우리 어떻습니까? 며느리 눈치 봐버린 시대예요. 아들 눈치 봐버려. 아니 며느리한테 여러분이 뭘 그렇게 얻어먹었길래 뭐가 두렵습니까? 내 아들 줬는데 미안해요 며느리한테. 남편은 좋고 시댁은 싫고 웃긴 것들입니다 여러분. 뭐가 미안합니까? 뭐가 미안해서 늘 그렇게 죄인처럼 삽니까? 기독 부모는 자식한테 미안한 마음 가지면 아무것도 못 가르쳐. 예수 믿게 한 것으로 다 끝난 거야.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예요? 논밭 많이 물려준 부모? 논밭 많이 물려주면 천국 갑니까? 예수 믿게 된 우리 집안, 그것만으로 다 끝난 거야. 여러분 아무리 아파트를 몇 채를 줘도 예수님 없는 집은 아버지에게 감사 안 해요. 그런데 아무것도 못 물려줬지만 신앙 물려준 집안은 평생 그 아버지 어머니 기억합니다. 눈치 봐버리니까 말을 못. 야, 너 기도 안 하고 사업해봐라 되는가? 여러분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목사가 함부로 말했다가는요, 온갖 쌍욕을 또 목사가 먹고 엄마랑 딸이랑 똑같아서 말 못해. 엄마랑 딸이랑 똑같잖아요. 아멘 좀 해주세요. 엄마랑 딸이랑 틀려요? 똑같잖아요. 너는 가만히 있어야 좀. 딸도 없는 것이 뭐 아멘하고 난리쳐. 너 그래서 딸 있는 엄마들한테 미움받잖아. 똑같은데 어떻게 말합니까 목사가? 말 못해요. 한두 번이지. 그리고 성령께서 감동 줘야 말하는 거지. 뭐 이름 써가지고 와서 말한다고 된답니까? 이름 써가지고 말한 것은 그건 전혀 도움이 안 돼요. 단호하게 말. 놀랍게 형이가 11조 하잖아 지금. 꽤 큰 11조요. 일평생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우리 집안의 신앙의 불이 꺼졌는가? 내 아들, 딸들이 나를 해외여행은 데리고 가지만은 하나님 앞에 인색하지는 않는가? 돌아보고 타협이 있으면 내버려 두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4대 직분자들 지금 훈련 받는데요. 야, 지금도 불안불안합니다. 불안불안. 뭐가 제일 불안불안하냐? 이 4대 직분자는 다 잘해. 근데 부인 관리가 안 돼.
이 집안 정리가 안 돼. 누가 이게 집안의 가장인지를 몰라. 그리고 부부관계가 불안하고. 그래서 이 당회를 해도 내가 봤을 때 번복될 확률이 매우 높아. 남자끼리 모여 당회를 하는데 어차피 장로교는 부인은 못 들어오니까 집에 가서 과연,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집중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저는 설거지도 안 해주고 뭔가 부인을 괴롭게 해라, 콩나물값 늘 따져가면서 돈 10,000원 주면서 부인 마음 아프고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문제, 왜? 부인이 틀릴 수 있거든. 부인이 틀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부인이. 아멘 좀 하세요. 부인이 틀릴 수가 있어. 그때는 남자가 딱 영적으로 당신 틀렸어 말해야 되는데 부인을 못 이긴다니까. 야 이러면 끝나는 거야. 부인이 야여 야, 남편 보고 야 끝나버려. 나는 우리 교회가요, 태후의 자리를 폐했던 그 아사왕의 단호함들을 배워서 우리 당대에 끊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아픔이 있잖아요. 뿌리가 남아있잖아요. 우리 교회 그 뿌리 다 뽑힌 거 아니야. 3대쯤 가야 뽑혀. 뒤집어 엎고 여러분 가문도 1대를 지나 2대 정도에 이른 집이 많은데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단호함을 가지고 근데 영적 부흥을 만들어내는 신앙의 정점을 찍어버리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맙시다. 다른 교회는 뭐 100년 넘었다고 자랑한 냅두고 우리 이제 40살 넘었는데 우리 열심히 해서 광주의 장자교회가 한번 됩시다. 마음에 불이 있으면 되는 겁니다. 다른 교회는 새벽기도 드리지 말 냅두고 우리는 새벽기도 안 드리면 안 되는 거예요. 가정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을 붙입시다. 새로워집시다. 불이 꺼진 가정교회 있으면 다 오늘 내가 기도에 인도하는 교회로 오세요. 같이 거기서 한번 드디어 엎어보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교회가 됩시다.